안녕하십니까, EETA아카데미 문문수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기능사 실기 실습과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능사 실기 실습과정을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은 기구 배치도에 따라 기구를 미리 세팅하신 다음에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구 배치도를 꺼내시고요. 가로 사백에 세로 사백이십, 길이는 밀리미터입니다. 자, 이렇게 제도가 되어 있는 도면이 있어요. 이 도면대로 따라, 도면에 따라서 이제 기구를 배치해 주셔야 되는데요. 세로 치수를 먼저 자랑 펜을 이용하셔서 오십, 구십오, 백삼십, 구십을 찍으시고요. 선의 중심이 기구의 중심이 되게끔 기구를 알맞게 배치하시면 됩니다. 주의하셔야 될 점은 좌우가 바뀌면 안 된다는 점이고요. 위아래가 바뀌면 안 됩니다. 자, 좌우 바뀌는지 않는 거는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 위아래 바뀌지 않는 거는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먼저 위에서부터 설명드릴게요. 위 단자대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가 없어요. 그래서 중앙만 예쁘게 맞추시면 됩니다. 자, 릴레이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라는 거는 이제 릴레이를 꽂기 위한 발판 같은 거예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십이 핀 베이스가 보이는데, 릴레이 베이스가 보이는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게 이오씨알 릴레이입니다. 즉 이 계전기를 꽂기 위해서는 이 발판이 필요하다는 건데, 자, 뒤집어 보면은 이 동그란 모양이랑 이 홈 모양이랑 같죠? 똑같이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위아래 판별 방법은요, 이 가운데 열쇠 구멍 모양의 홈 부분이 아래로 가게끔 놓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거는 팔 핀 베이스인데요. 팔 핀 베이스는 큰 팔 핀 베이스랑 작은 팔 핀 베이스가 있습니다. 자, 왜 크기가 다르냐? 릴레이 베이스인 만큼 릴레이 크기에 따라서 크기도 정해져요. 지금 보시면 이게 제가 들고 있는 게 일반 팔 핀 베이스고요. 타이머 기능이 있는 플리커 릴레이나 타이머 릴레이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크기가 큽니다. 자, 제가 지금 맞대어 봤는데 크기 차이가 확실히 나죠? 그럼 당연히 이 작은 일반 팔 핀 릴레이가 작은 베이스일 것이고, 큰 타이머 릴레이 또는 플리커 릴레이가 큰 베이스일 것입니다. 그렇게 암기하시면 좀 더 편하겠죠? 똑같이 열쇠 구멍이 홈의 방향이 아래로 가게끔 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엔 퓨즈입니다. 퓨즈도 마찬가지로 위아래가 없습니다. 퓨즈는 처음 사시게 되거나 시험장에 재료 받게 되면 이렇게 케이스에 꽂혀있는 상태로 받으실 건데요. 그냥 간단하게 손으로 뽑으신 다음에 이렇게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배선유 차단기입니다. 배선유 차단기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를 어떻게 판별하느냐, 여기 글씨가 똑바르게 보이시면은 위아래로 제대로 두신 겁니다. 근데 잘 판별이 이래도 좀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좌측에 보시면은 정격전류가 삼십 암페어라고 되어 있죠. 이 스위치 중앙에 보시면은 삼십 암페어라고 적혀 있습니다. 삼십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는데 이 숫자가 똑바로 보이시면은 위아래로 정확하게 놓으신 겁니다. 자, 도면대로 세팅을 하셨으면은 이제 나사를 박으셔서 고정을 하셔야 되잖아요. 자, 고정을 하실 때 전동 드라이버가 있고 일반 손으로 돌리는 일반 십자 드라이버가 있어요. 둘 다 사용하셔야 됩니다. 둘 다 사용해야 되는 이유도 알려드릴게요. 옆면을 보시게 되면은 이 얇으신 부분이 보이시죠? 이 부분이 나사가 들어가는 홈 부분인데 되게 쉽게 깨져요. 그러니까 전동 드라이버로 얘를 다 박게 되면은 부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살짝 나무 판자 뚫을 정도의 힘만 가해서 먼저 나사를 흠집을 내줘주시고요. 그러면은 요 정도 상태가 되거든요. 지금 덜렁거리시죠? 덜렁거리죠? 자, 그럼 덜렁거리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손으로 일반 드라이버로 두세 번 더 조여주시면은 지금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자, 이 상태로 만들어주세요. 한 개만 박아주시고요, 처음에는. 그 다음에 모양에 맞게끔 한 번 더 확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수 없이 마감 나사를 꽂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파손 없이 깔끔하게 배치가 됩니다. 제일 많이 부러지시는 게 배선유 차단기 이 부분이 좀 두꺼워요. 그러다 보니까 박는 느낌이 잘 안 나서 많이 파손을 하세요. 그러면 애초에 이 전동 드라이버, 지금 이 전동 드라이버는 토크 조절이 안 되지만 일반 전동 드라이버는 여기 부분 돌리시면은 토크 조절하게 돼 있어요. 그 숫자가 일에서부터 보통 오, 일, 이, 삼, 사, 오까지 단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전동 드릴 단계가 있는데 전동 드릴 단계는 실질적으로 쓸 일이 거의 없고요. 이 단계로 놔주시고 써주세요. 기구 배치할 때는. 그래야지 파손도 없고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구를 예쁘게 배치를 하신 다음에 새 기구 같은 경우에는 단자대가 이렇게 쪼여져 있어요. 단자대 안에는 전선이 들어갈 만한 공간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나사를 좀 다 느슨하게 풀어주셔야 돼요. 자, 이 전선의 피복을 자, 이런 식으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다 쪼여져 있으니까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자, 안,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자, 그럼 요거를 풀어주시면은 전선이 들어갈 공간이 생겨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나사를 조여주면은 전선이 단단하게 고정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결선을 할 겁니다. 근데 시험장에서 언제 이거 하나 다 풀고 풀고 조이고 풀고 조이고 풀고 조이고 할 겁니까? 그러니까 미리 기구 배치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는 나사들을 전동 드라이버로 다 풀어주세요. 역방향으로 두시고 풀면 되거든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토크가 너무 크면은 바로 이렇게 뽑혀버려요. 너무 뽑히면은 이제 단자대를 푼 의미가 없죠. 그래서 토크는 항상 적당하게 두시는 게 좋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숫자 이의 토크가 가장 좋고요. 뽑히면은 결국에 다시 꽂는데 시간이 걸려요. 결국에는 시간 손해라는 거죠. 그리고 조이실 때는 항상 손으로 조여주세요. 이것도 나사가 토크가 너무 센 걸로 전동드라이버 돌리게 되면은 얘가 여기서 지금 다 조인 상태에서 더 돌리게 되면은 이 단자대가 고정이 안 돼요. 고정이 안 되면은 뭐 재수 없으면 그 부분이 전원 부분이었다. 그럼 아예 전기가 공급이 안 되는 거예요. 접촉불량으로. 그러다 보니까 푸실 때는 전동 드라이버로 해도 좋지만 조이실 때는 반드시 이 일반 드라이버로 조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주의사항이 릴레이 가로 규격이 치수가 안 나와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붙여서 배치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기구를 이렇게 꽂게 되면은 공간이 없어서 둘 다 안 꽂혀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검지, 이거 손가락 폭 정도는 남겨두셔야지 예쁘게 예, 기구가 잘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배선용 차단기 같은 경우에는 고정나사를 박으실 때 총 네 개가 있는데 대각선으로만 박으셔도 상관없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오른쪽 윗거 하나, 왼쪽 아래 거 하나, 또는 왼쪽 윗거 하나, 오른쪽 아래 거 하나, 이런 식으로 두 개만 박으셔도 충분히 고정이 되기 때문에 그 상태로 만드시고 이제 결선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기구 배치도를 꺼내신 다음에요. 치수에 맞춰서 제도를 해주시고요. 기구의 방향이 위아래 좌우가 바뀌지 않게끔 해서 올바르게 배치해 주세요. 고정을 하실 때는 전동 드라이버와 수동 드라이버, 즉 일반 드라이버를 동시에 사용해서 고정을 해 주셔야 되고요. 절대 기구 이 부분이 좌우 나사 들어가는 부분이 파손되지 않게끔 조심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구 배치가 다 끝났으면 단자대를 전선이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생기게끔 풀어주세요. 영상은 잘 시청하셨나요? 다음부터는 과제 일 번 정역회로부터 결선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